안녕하세요, TAGGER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컨버스의 아이코닉한 디자인의 해체와 재창조의 과정을 거쳐 탄생한 천재 신예 디자이너와의 혁신적 콜라보레이션 모델입니다. 최근 컨버스는 다양한 아티스트 및 브랜드들과의 협업을 진행하며 많은 인기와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협업을 진행한 컨버스 펑첸왕 투인원 척 칠십 모델에 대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펑첸왕은 중국에서 태어나 런던에서 활동하고 있는 디자이너입니다. 런던 왕립예술학교에서 남성복을 전공하고 이천십오 년 졸업했습니다. 이천십 년 에스에스 뉴욕 패션 위크에서 데뷔하면서 엘브이엠에이치 프라이스 후보에 오르는 등 미래적이고 현대적이면서 감성적이고 다차원적인 그녀만의 미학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표현 방식을 기술적 해체에 중점을 두고 있어 기능적이지만 동시에 개념적이고 개인적인 유니섹스 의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삶에 대한 경험과 중국의 헤리티지를 담아내며 천재 신예 디자이너로서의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컨버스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아웃도어 윈터 컬렉션인 척 칠십, 두 번째 비대칭과 헤리티지를 담은 제커셀에 이어 뉴욕과 상하이 패션 런웨이에서 공개되어 주목을 받았던 컨버스 펑첸왕 투인원 척 칠십을 처음으로 출시했습니다. 운동화의 박스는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로 나눠진 바탕에 펑첸왕과 컨버스 로고가 중앙에 각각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품 라벨에는 컨버스 일육구팔사공 씨, 척 칠십, 투인원 하이, persimmon orange, natural ivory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운동화의 실루엣은 이름처럼 두 개의 스니커가 하나로 결합되어 탄생한 획기적인 디자인의 척 칠십 모델입니다. 펑첸왕의 스타일인 패션의 고정관념을 깨고 대담하고 자유로운 해체와 재조합을 통해 두 가지 컬러가 조합된 모델을 탄생시켰습니다. 추가적인 컨버스 overlay, double foxing, 분해된 outsole은 bold한 형태의 디자인을 보여주며 트렌디하고 모던한 스타일까지 표현했습니다. 아이보리 컬러의 오가닉 캔버스 오버레이를 바탕으로 뒷부분에는 오렌지 캔버스를 다시 한번 사용했습니다. 일반형 신발끈과 펑첸왕 로고가 프린팅된 보조의 신발끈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wrap around styling의 신발끈을 위한 heel loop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두께감이 느껴지는 캔버스 안감 소재를 사용했으며 컨버스와 펑첸왕의 협업 로고가 새겨진 높이와 두께감이 느껴지는 오솔라이트 안창을 사용했습니다. 컨버스의 헤리티지를 담은 클래식 앵클 패치는 안쪽 캔버스에 새겨져 있으며 뒤꿈치 아래 빈티지 척 테일러 올스타 패치와 상단 중앙에는 펑첸왕 로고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네 조각으로 분리된 과장된 느낌을 주는 밑창 디자인을 사용했으며 아래쪽에서 보면 두 개의 척 칠십을 합쳤다는 느낌을 확실히 줍니다. 이백칠십 사이즈를 기준으로 칠백십삼 그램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두 개가 합쳐진 러버 밑창으로 인해 상당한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키높이 효과와 볼드한 디자인은 트렌드함이 느껴지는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오솔라이트 안창 역시 키높이 효과의 높이감뿐만 아니라 척 칠십 모델이 가지는 부족한 cushioning을 보완합니다. 또한 오렌지 컬러 외부 캔버스 소재보다 안쪽 캔버스의 아이보리 안감과 설포 안쪽은 두께감을 갖고 있습니다. 좀 더 추운 계절에 보완해줄 수 있는 장점이 느껴집니다. 펑첸왕의 런웨이 쇼에서부터 볼드하고 레이어드된 과장된 디자인으로 주목을 받았던 모델입니다. 지금의 가장 트렌드한 패션을 소비하고 있는 세대에게 어필할 수 있는 다양한 디테일을 녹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커스텀한 듯한 느낌과 상상만으로 머물렀던 생각을 재현한 모델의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깔끔하면서 밸런스 있는 컬러감은 데님, tapered, 와이드 팬츠 등과 매치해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현재 resell 가격은 정가 수준에서 안정적인 편입니다. 판매 가격 자체가 높은 편이지만 척 칠십 모델을 협업을 통해 아주 잘 해석한 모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펑첸왕은 런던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디자이너이지만 중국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현재 패션 분야에서 중국에 대한 편견을 깨뜨리고 있는 인물이 아닐까 합니다. 또한 컨버스는 최근 다양한 협업을 통해 브랜드를 한 단계 성장시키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두 브랜드의 또 다른 행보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